어쨌거나 한 번뿐인 나의 인생 뭐라고 간섭하지 마라. 아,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내 멋대로 갈 때까지 가보자고. 언제부터 내가 이리 약해졌었던가. 작년에 잘 나갔던 내가 아니었나. 뜨거웠던 가슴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. 삐쩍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빙글빙글빙글빙글 춤을 춰 흔들흔들 삐쩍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둥글둥글둥글둥글 웃으며 살아봐요. 야야야야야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.
빙글빙글빙글빙글 춤을 춰 흔들흔들. 삐쩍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둥글둥글 둥글둥글 웃으며 살아봐요. 야야야야야.
감사합니다. 정말 예, 삐까번쩍 블링블링 잘 살아보고 싶어요. 저 오빠들 오셨어요. <laughs> 자, 우리 관객 여러분께 예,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돌려!
안녕하세요, 크레용팝입니다. 어! 어이. <laughs> 자, 방금 전에 부른 노래가 어이잖아요.
네.
네. 굉장히 중독성이 있습니다. 삐까번쩍 잘 살아보고 싶어지는데 신곡 컨셉이 어떤지 어느 분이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?
어, 저희 신곡 컨셉은 좀 한국의 전통미를 살리고자 모시옷과 두건, 고무신을 착용을 했고요. 어, 저희 신곡 어이는 굉장히 빠른, <laughs> 네, 빠른 템포와 리듬으로 굉장히 흥겨운 노래예요.
고무신 보셨어요?
많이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진짜 모시 옷에 지금 다 보이세요, 여러분? 이 질감, 이 느낌? 이거? <laughs> 너무 예뻐요. 아니 근데 크레용팝이 하면 뭐든지 대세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무대에서 워낙에 잘 노시니까요. 평소에 무대 뒤에서도 이분들이 잘 놀까? 뭐 하고 놀까? 크레용팝 노는 모습은 어떤지 좀 궁금하더라고요. 요새 너무 유명해가지고 나가지도 못하죠.
어, 사실 예, 맛있는 것도 먹고
맛있는
예, 예.
티비도 보면서 숙소에서 그렇게 지내요.
시켜, 시켜 먹어요, 보통 배달 음식?
네.
네. <laughs> 무슨 음식, 배달 음식 제일 인기가 많아요, 여기서?
떡볶이, 떡볶이, 족발, 피자, 치킨, 치킨, 치킨이요.
족발, 치킨. 여러분 많이 부탁드려요, 크레용팝 숙소로. <laughs> 또 오면은 막 배달 오시는 분들이 깜짝 놀라시겠어요. 그렇지 않아요?
사실 못 알아보셔서, 네.
잘 못 알아봐, 못 알아봐요. 팝저씨?
네.
네, 팝저씨라는 신조어가 있습니다. 삼촌 팬 여러분들 한번 존재감을 나타내 봐주실래요? 어디 계세요? 저쪽에 계시잖아요. 아, 정말. 와, 삼촌 팬들이 이렇게 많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어, 아무래도 저희가 <laughs> 무대에서 신나게 즐기는 모습을 보고 제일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예뻐서? 맞아요.
네.
귀여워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 귀여워서.
어. 감사합니다.
중국에서 인기를 얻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해외 진출에 뭐 특별한 계획을 갖고 계세요, 올해?
어, 저희가 다음 주부터 또 중국 난징, 사, 상해, 그 다음에 또 대만, 태국, 어, 엘에이 등 어, 계속 한국 활동하고 병행하면서 할 예정이고 유월부터는 또 미국에 가서 한 달 동안 네, 갔다 올 예정이에요.
아, 그러니까요. 바쁜데 건강관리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여러분께 하시고 싶은 말씀, 목소리 되게 듣고 싶으실 것 같아요.
네.
네. 사랑해요.
아.
<laughs>
크레용팝 이렇게 저녁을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
아,
저희 어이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아, 다음 곡은 뭐죠? 우리 다음 곡?
네, 다음 곡은 댄싱 퀸이라는
아, 맞아요. 댄싱 퀸 오늘 피날레인데 여러분들의 반응에 따라서 혹시 앵콜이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정말 대화를 나눠보니까 너무 멋집니다. 마지막 무대 남겨놓고 있는데요. 저도 이제 클로징 멘트하고 크레용팝에게 무대를 독차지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행복한 일들 가득한 봄 되셨으면 좋겠고요. 지금까지 강기영 프로듀서, 염국화 작가, 저는 김필원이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크레용팝에게 무대를 넘깁니다. 여러분, 가장 큰 박수로 응원해 주시죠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댄스 댄스 춤을 춰요 그대. 댄스 댄스 춤을 춰요 그대. 정말 돌아 미쳐버리겠네. 나 요즘 격하게 따분해 따분해. 이번 주말은 시간 남아돌아. 나 지금 격하게 우울해 우울해. 혼자선 외로워요. 아무도 신나는 게 없을까. 불타는 금요일에 Baby dancing in the moonlight. 쏟아지는 불빛 아래 뜨거운 밤에 Baby dancing in the moonlight. 두 팔을 저 하늘 위로 Everybody dancing in the night. 아침만 뛰고 땡겨 미치겠네. 나 지금 완전 똑같지네 까치네. 밤은 깊어가는데 나 어쩌나. 나 지금 격하게 우울해 우울해. 혼자선 외로워요. 아무도 신나는 게 없을까. 불타는 금요일에 Baby dancing in the moonlight. 쏟아지는 불빛 아래 뜨거운 밤에 Baby dancing in the moonlight. 두 팔을 저 하늘 위로 Everybody dancing in the night.
눈에 띄는 눈빛 아래 뜨거운 밤에
감사합니다.
앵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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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 어, 어떡해.
어,
어떡하지? 팬분들께서 앵콜을 원하시는데요?
원하시나요, 여러분?
네, 아, 그러면 어떤 곡을 들려드리죠?
어떤
네, 어떤 곡을 들려드릴까요?
네, 오늘 이제 가족 단위로 많이 오셨으니까 저희 크레용팝의 빠빠빠 들려드릴게요.
다 같이 one, 날 따라 two, 소리쳐 호, 뛰어봐 쿵, 날 따라 hey, 엄마도 파파도 같이 go, 신나게 go, 소리쳐 호, 뛰어봐 쿵, 날 따라 hey, Get set, ready,
네,
날 따라 follow, 두 손이.
어디고 삐삐삐 뛰어보고 맘껏 소리쳐보고 Hey you guys 벗어나 delight 다 같이 let's say ready Everybody 다 같이 뛰어 뛰어 Everybody I don't want to see it go now. I don't want to see it go now. One, two, three.
감사해요.